안녕하세요. 영통 베이비하우스 진석골입니다. 오늘은 2023년 8월에 어떤 카시트와 유모차가 많이 판매되는지 정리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영통 베이비하우스.
자, 가장 먼저 신생아 컨버터블 카시트 순위 먼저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생아 컨버터블 카시트 브라이텍스 뉴 듀얼픽스 아이 사이즈가 1위 차지했고요. 맥시코시 미카프로 에코가 2위 차지했습니다. 그런데 3위에 다이치 원픽스 시즌2가 차지했네요. 이번 달 굉장히 좋은 혜택으로 찾아왔었다 보니까 판매가 굉장히 많이 올라온 모습이고, 그리고 또 눈에 띄는 게 제로나 ZI 사이즈 제품도 순위권으로 올라온 모습입니다. 아무래도 요즘 신생아 컨버터블 카시트 순위가 사실 다 좋아요. 워낙에 이제 그냥 상향 평준화가 됐다는 느낌이어서 어떤 모델이든 간에 좀 프로모션이 좋으면 판매가 바로바로 약간 올라오는 느낌이 좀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은 주니어 카시트 판매 순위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니어 카시트는 크게 변동은 없습니다. 1위 사이벡스 ZI픽스가 차지했고요. 2위 브라이텍스의 키드픽스 아이사이즈가 차지한 모습입니다. 주니어 카시트는 아무래도 올해 말까지는 계속 유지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자, 그 다음은 유모차 판매 순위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휴대용 유모차 판매 순위 확인하겠습니다. 자, 휴대용 유모차 줄즈 에어플러스가 1위 차지했고요. 2위 부가부 버터플라이, 3위 와이업 지니제로가 차지했습니다. 예상대로 순위가 나온 것 같고요. 아무래도 지금 휴대용 유모차 같은 경우는 진짜 줄즈 에어플러스와 부가부 버터플라이의 경쟁이 정말 치열한데, 좀 제가 생각해 보기로는 1, 2위 밑으로는 굉장히 판매 순위가 비슷하거든요. 그래서 제 생각에 조금만 프로모션이 좋더라도 금방 순위가 올라올 것 같고, 또 이번 9월에 실버크로스 클링 유모차가 이제 런칭을 하거든요. 그 유모차가 이제 판매 순위에서도 아마 이름을 올릴 수 있지 않을까, 물건이 괜찮아서 한번 기대를 해봅니다. 자, 그 다음은 절충형 유모차 판매 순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절충형 유모차 같은 경우는 부가부 드래곤플라이가 1위를 차지했습니다. 그리고 실버크로스 듀니 2위 차지했네요. 근데 워낙에 절충형 유모차도 지금 이 드래곤플라이와 실버크로스 듀니 치열하게 경쟁을 하고 있고, 제가 저번 판매 정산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이 두 유모차가 사실 절충형이라고 하기에는 되게 애매한 체급이거든요. 그러니까 절충형 치고는 좀 안정감이 더 좋은 모델들이어서 확실히 우리나라 고객님들이 좀 절충형에서도 좀 이렇게 안정감이 좋은 모델들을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3위가 솔로고 4위가 줄즈 허브플러스인데, 사실 이 두 모델도 또 뒷바퀴가 굉장히 커서 또 굉장히 디럭스에 가까운 모델이라 순위는 드래곤플라이와 듀니 1, 2위 차지했네요. 자, 그 다음은 디럭스 유모차 판매 순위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디럭스 유모차 오이스터 3가 1위 차지했네요. 그리고 부가부 폭스 5가 2위 차지했습니다. 이제 디럭스 제품 같은 경우에는 올해에는 이제 나올 모델들이 다 나온 것 같아서 제 그냥 개인적인 생각에는 올해 말까지 정말 오이스터와 폭스 제품의 양강 구도가 굉장히 뜨거울 것 같고, 저희 리뷰 조회수도 굉장히 높았던 잉글레시나 앱티카가 연말로 갈수록 판매가 조금 올라올 수도 있지 않을까라고 한번 예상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 2023년 8월에 많이 판매된 카시트와 유모차의 순위를 알아보았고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